잠이 까마리 빨리 꺼. 한국의 친구들 안녕? 잘 지냈어? 나야 겐조. 많은 응원과 편지를 보내줘서 고마워. 음바나 누나와 함께 편지들을 보며 정말 기뻤어. 너희들이 보내준 희망 덕분에 우리에게 생긴 아주 커다란 변화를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편지를 써. <laughs> 보고 놀라면 안 돼. 겐조 오예 오야예 마마지크 귀여워 줄래 내 봉봉 내 비스킷 아 겐조 전국의 친구들이 보낸 희망 편지가 모여 음바나와 겐조의 가족에게 커다란 변화가 생겼습니다. 할아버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나도 예쁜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 누나 등에 업혀 학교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을 구경만 했었는데, 매일 아침 운반나 누나와 같이 손잡고 학교에 가는 시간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야. A, B, e, C. 오늘도 공부 완료! 그리고 짜잔! 우리에게 새로운 집이 생겼어. 어둡고 좁았던 집 대신에 튼튼하고 멋진 집을 지었어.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내 방이 생겼다는 거야 <laughs> 소파에서 놀고 거실에서 공부하고 집에서 노는 게 제일 좋아 그리고 근처에 우물이 있어서 깨끗한 물을 구할 수 있게 되었어 아침마다 길러온 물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고 빨래도 해 깨끗한 물 덕분에 내 다리가 더 빨리 나을 수 있었어 내 다리가 많이 아팠던 거 기억하지? 꾸준히 치료받은 덕분에 이제 상처도 다 나아서 뛰어다닐 수 있어. 누나가 마지막으로 선생님께 약 바르는 방법까지 배워서 이젠 더 이상 병원에 오지 않아도 된대. 야호! 걷는 것도 힘들었던 내가 형들과 축구를 하다니. 이렇게 뛰어다니며 축구할 수 있는 건 너희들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맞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은바나 누나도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어. 매일 아침 교복을 입는 은바나 누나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해. 그동안 못 했던 공부를 하느라 누나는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열심히 공부 중이야. Bonjour tout le monde, je m'appelle Ambana et je suis la grande d'Akono Kenzo. Je tiens à vous remercier pour tout ce que vous avez fait pour nous. Grâce à vous, nous tous sommes payés à l'école. Et Kenzo, quand on ne pensait pas qu'il devait encore à l'école, il peut aussi marcher. Et on n'avait pas là où habiter, vous nous avez aidés jusqu'à construire une uh, maison. Good neighbor, je tiens à vous dire merci pour fond de mon encore. 매일 앉아만 있어 재미없는 하루였는데 친구들 덕분에 매일매일 재밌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어. 불가능해 보였던 소원을 현실로 만들어 줘서 너무 고마워. 친구들이 보내준 희망을 늘 간직하며 이젠 누나와 나는 우리의 꿈을 위해 노력할게. 친구들도 항상 행복하길 바래. 그럼 안녕. As you can see, your support has brought a beacon of hope. In the lives of Kenzo, his siblings, and his grandfather. Let us keep working together to change lives, to change communities, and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Your continued and sustained support will help us to protect the rights of children the rights to health, the rights to education, the rights to a safe and nurturing environment. Thank you. 우리가 만든 기적 같은 변화. 겐조와 같이 어려운 환경에서 여러분의 희망 편지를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에게 지금 또 다른 기적의 변화를 선물해주세요.